자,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의 표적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2장에 나온 가나 혼인잔치의 포도주 이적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중에 가장 처음 행하신 이적입니다. 이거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없는 말씀이에요. 자, 혼인잔치가 벌어졌는데 어머니 마리아는 그 혼인잔치 집에 포도주가 떨어져 있는 상황을 알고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 조금 대답이 시큰둥하죠. 뭐라고 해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대답을 하긴 했는데 뭔가 해석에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것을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어머니께서 부탁하신 일은 내가 상관할 일이 아닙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온 인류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 떨어진 일과 예수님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 떨어진 사건을 해결해 주시죠. 이거 뭘로 봐야 될까요? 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다르게 해석한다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 천국에 입성하기 위한 세레머니입니다. 자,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을 믿어서 우리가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신부가 되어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조금은 어렵죠. 자, 그러기에 우리가 믿음을 갖고 이후에 하나님과 하나 되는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게 바로 이 가나 혼인잔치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항아리에 가득 채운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명령하셨죠. 자, 연회장은 예수님이 만든 이 포도주를 맛보고 신랑을 불러서 칭찬합니다. 왜요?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 그리고 나중에는 질 낮은 포도주를 내는데 지금 나중에 나온 포도주도 너무 맛있다라고 칭찬합니다. 자, 예수님이 채우라고 명하신 이 항아리에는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서 물을 담아 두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물로 맛 좋은 포도주를 만들어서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이는 메시아가 오셔서 도래한 구원의 시대는 이제 율법의 시대와 비교할 수 없이 좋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포도주는 성경에서 메시아 시대가 도래했을 때의 구원의 기쁨을 상징하는 겁니다. 요엘서 3장 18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날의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아모스 9장 13절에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이르니라. 보라, 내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아멘. 자, 이러한 표적을 행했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자, 오늘날에도요, 복음과 성령의 역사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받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성도는 이미 얻은 증거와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이 구주임을 알려야 하는 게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하는 사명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예전에 일하셨던 하나님, 그러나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이적을 경험하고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예수님 왜 우리를 만나주시나요? 왜 우리에게 기적을 허락하시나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또한 예수님을 증거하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전에도 예수님을 만난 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을 증거한 것처럼 지금도 우리도 이런 예수 그리스도 만나셔서 증거하는 증거자가 되셔서 이 땅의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2022년도 이 하반기에도 우리 사랑하는 많은 믿지 않는 자들을 전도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의 아들, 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